지휘관은 아무 준비 없이 자신의 군인들을 전장으로 내몰지 않습니다. 무작정 나가서 싸우라는 것은 그건 전쟁이 아니죠. 전쟁은요, 전략을 짜고 그 전략대로 팀을 이루어서 함께 싸워나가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밥을 지어줘야 되고요. 또 누군가는 전쟁 보급품을 실어 날라줘야 되고요. 또 누군가는 이 모든 상황들을 긴밀하게 본부에 연락해줘야 하듯이 말이에요. 승리라는 하나의 공통된 목적을 위하여서 각자가 다른 역할들을 수행해 나가는 것이지요. 이것을 우리는 팀이라고 부릅니다. 흔히들 영적 전쟁의 최전방에 전도와 선교가 있다라고 합니다. 청년 전도 사역도요, 영적 전쟁의 최전방에 있는 싸움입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빨리 가려거든 혼자 가고, 멀리 가려거든 함께 가라. 청년 전도 무브먼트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때 우리가 꼭 염두에 두어야 하는 말이 아닐까요?
Always right here, he's now here.
Hip-hop is right here, Jesus right here, right here, microphone right here.
Right here,
No matter where I am, Jesus is always right here. He's now here.
내 랩에 꽂히면 또란 꽃이 펴. 이건 내 맘대로 그만둘 수 없는 골치병. 라일락 rose magnolia 프리지아 랩은 내 꽃꽂이야. 키보드와 마우스 비벼대는 게임, 그건 잡을 수 없는 신기루 욕함. 내가 중독이지만 이건 달라. 내게 힙합이란 현실에서 발견한 몇 가지 진실들의 증폭이니까. 알코올에 부식된 사상, 쾌락에 눈먼 육체적 사랑으로는 채울 수 없는 삶의 허기의 먹거리는 바로 여기. 살아 젊음의 열기, 길바닥에서 굴러먹던 허름한 단어를 주워 담고 뜨겁게 달궈진 펜으로 갈고 다듬어 마이크로 리듬을 대고 소를 적시 라임 요리한 접시가 오늘 밤 저녁 식사.
Right here, just right here, right here, microphone right here.
No matter where I am, Jesus is always right here. He's now here.
Hip-hop is right here, Jesus right here, right here, microphone right here. No matter where I am, Jesus is always right here. He's now here.
이건 마치 래퍼가 펴쓰리 마냥 자폭에 삐딱거리는 래퍼들이 아니야. 내가 랩으로 뱉는 것들이 마냥 군중을 움직인다면 절대로 섣불리 말할 수 없으니 난 마이크를 잡기 전에 먼저 pray. I'm not a hip-hop player but prayer. 죽이는 건 미스터 Kim, 미스터 Lee, 미스터 B. 어, 살리는 건 Jesus, lyric therapy. Yeah, 엠씨 카스타 solo. I never make hip hop porno. 내게 물어봐 yes or no. 내 답은 yes or no. Make some noise.
종종 전도자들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강한 나머지 그들에게 꼭 믿어야 한다고 주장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어떤 전도 방법에도 분명히 역사하시지만요, 청년들은 강한 주장일수록 사랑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강요로 받아들여서 그냥 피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그들의 관심사, 취미, 생활 패턴 등을 잘 알고 다가가야 한다는 거죠. 바로 접촉점을 찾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청년들은 어떤 접촉점으로 믿지 않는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하려 하는 걸까요?
여길 꼭 가야 될 필요성을 사실 못 느끼는 거예요. 사실 요즘 교회가 뭐 재미로 가는 것도 아니고 그 아이들한테 이게 어떻게 다가올 수 있는 접촉점이 많이 부족했던 거죠. 어떻게 하면 안 믿는 사람들이 더 효율적으로 잘 모이게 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해서 이제 컨택이 됐던 게 이제 클럽이거든요. 그래서 클럽이 그냥 술 마시고 이런 클럽이 아니라 라이브 음악을 할 수 있고 사람들이 공연장에 모여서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래서 교회, 딱딱한 교회 이미지보다는 사람들이 함께 호흡할 수 있고 함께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렇게 좀 공감을 할 수 있는 장소가 필요했기에 저희들은 그 장소를 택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중간에 해도 뭔가 이제 확 리프레시가 되는.
네. 지금 쭉 읽어보시면서 각 팀에서 자기 거 이런 게 빠졌다, 이런 거 추가해야 된다, 이런 거를 지금 말씀해 주시지 않으시면은 내일 굉장히 당혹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기 권한을 안 지키신 거니까 또 계셔야 돼요.
교회에서 듣고 있으면 누가 이런 세상적인 음악을 들어 하고 혼날 것만 같은 힙합. 하지만 청년들에게 익숙한 문화인 힙합을 사랑하고 이것으로 예수님을 알리고자 하는 열 개의 힙합팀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For Christ Show, 줄여서 포크쇼라는 이름으로요.
백 엠씨라고 하는데 이제 뒤에서 doubling 해주는 동생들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그 친구들이 지금 막 믿음이 엄청 좋거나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근데 사실 뭐 관객분들도 많이 기대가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하는 거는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이 무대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좀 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네, 그게 가장 저한테 큰 기대예요.
이제 문화의 이 옷을 입는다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춤을 통해서, 랩을 통해서, 그래서 그들이 좋아하는 어떤 그런 문화를 통해서 저희가 했을 때 저희가 하는 얘기를 귀 기울여 듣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쟤, 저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지? 어, 랩으로 무슨 가사로 얘기를 하는 거지라고 이제 관심이 없던 친구들이 이제 듣기 시작하고 그거에 대한 이제 얘기들이 하나하나 들리다 보면 그거에 대한 궁금증이 이제 마음 가운데 생기면서 좀 마음 문을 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들은 포크쇼라는 이름으로 모여서 팔 년째 힙합을 접촉점으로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접촉점은 성경을 통해서도 잘 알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로 갈 수 없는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인간의 옷을 입고 오신 거죠. 이처럼 우리도 복음을 모르는 청년들이 잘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야 하지 않을까요? 접촉점을 통로로 시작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비신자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도록 클럽에서 포크쇼를 진행한 지 벌써 팔 회째. 공연 자체는 성공적으로 치러지고 있지만 복음의 반응을 보이는 친구들의 후속 조치에 한계가 있었던 것만큼 올해는 좀 더 특별한 준비로 힙합 전도 페스티벌로서의 포크쇼로 거듭나길 참석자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요번에 포크쇼의 정책이 바뀐 게 어, 불신자들은 프리 티켓으로 들어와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도 안 믿는 분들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데려오시면 좋고요. 특별히 요번에 안 믿는 지체들은 저희가 티켓팅을 할 때 요 뉴에라 스티커를 줘요. 네, 요 뉴에라 스티커를 포크, 포시라고 달려있는 걸 주는데 이 친구들만 비신자로 이제 마킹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도팀이 요번에 따로 구성이 돼요. 그 전도팀이 홍대에 있는 웨이처치에 있는 교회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스티커가 붙인 지체들만 찾아가서 일 대일 관계 전도 맺는 거를 공연 끝나거나 아니면 중간중간 나가는 사람들 붙잡고 할 겁니다.
사실 전도는 불신자와의 접촉점을 찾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의 과정입니다.
힙합 공연 있는데 기독교 아니시면 무료로 입장할 수 있거든요.
우리는 그러한 노력을 많이 봐왔죠.
네.
청년들에겐 부담이 덜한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전도.
죄를 부시는 자. 죄를 이기려면 예수님을 믿어야 되거든요.
주제가 명확한 문구가 새겨져 있는 전도 팔찌를 통한 전도.
그래서 이 두 개의 의미가 이 팔찌예요.
그냥 조금만 이게 의미가 다섯 가지 있거든요.
아기자기한 디자인으로 피전도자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한 전도 팔찌.
다섯 가지 의미만 제가 그냥 이렇게 네.
집중력을 높이고 많은 것을 생각해보게 하는 스케치북 전도. 의무적이었던 채플 시간을 다양한 이벤트로 채워 학생들과의 관계를 쌓고 심리 상담이라는 접촉점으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샀던 솔라리움 전도와 이야기할 주제를 미리 던져줄 수 있는 영상 전도, 예쁜 말씀도를 선물하고 함께 책을 읽고 토론했던 이 모든 것이 피전도자와의 접촉점을 찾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앞으로 가까이 와주시겠어요? 손머리 위로. 예, 예, 오케이.
어, 여호와 하나님은 태양 견고한 방패 답해 주셔 삶의 모든 문제 앞에 주님 주신 말씀은 컴퓨터용 사인펜 나로의 말 카드 말씀 없는 삶은 낙제. 첫째 계명 새겨 네 가슴 파게 쉐마 이스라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주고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란 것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란 것 역시 다만 모든 일 걱정 말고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들 전부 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 그리하면 뭐든지 가게 뛰어나신 주님의 평강이 구주 예수 안에.
정말 이 믿음이란 게 즐거운 거고 참 행복이 있는 거고 그런 거를 좀 이제 알았으면 좋겠어요. 무기랄 거는 없는데요. 제가 이제 이 가사를 쓰면서 최대한 이제 성경 말씀으로 쓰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도 무대할 때 이제 가사를 따로 준비한 게 이게 그냥 제 생각대로 쓴 게 아니라 성경에 있는 말씀들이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거든요.
살리고 살리고 분위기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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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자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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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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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고 그 맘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도 복이고 항상 주를 찬송하며 살지 당연히 만군의 여호와께 힘을 얻어가쁘니 견뎌내고 이겨내 그 어떤 고난에도 가끔 예수 믿는 이유로 입장 곤란해도 눈 하나 깜빡 안에 사자골 혹은 풀풀풀 죽으라면 죽지. 주님 말씀대로 가끔은 내가 주님을 떠나 세상 온갖 결조차 살아가기도 해. 마치 그게 진짜 기쁨인 것 마냥 정신 차려보면 항상 내 입속엔 돼지 쥐엄 열매 목마른 사슴이 시내 물 찾아 헤매듯 갈급하네. 변함없이 신의 아들 결코 나를 포기하는 아름다운 십자가의 사랑 끊을 수 없거든. 다시 돌아가네 아버지 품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훨씬 낫거든. 내 천국 에서의 하나 에서의 하나 It's better. 오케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토크쇼는 힙합을 즐기는 청년들에게 힙합 공연이라는 접촉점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청년 전도자들은 이미 전도를 위한 접촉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신을 하고 있는 청년들에게는요. 와, 문신 멋진데요? 휴가 나온 군인들에게는요. 어느 부대에서 근무하세요? 이렇게 물으면서 다가가기도 하죠. 그런데요, 최고의 접촉점은 바로 영혼들의 마음 상태 아닐까요? 바울이 아덴 사람들에게 대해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말했던 것처럼요. 불신자들은 기본적으로 복음을 스스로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종교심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들에게 누군가 다가가서요, 지금 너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야 라고 말해줘야 하는 것뿐이지요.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할 지주주주여 지주주여 지주주여 지주주여.
새 노래로 Show me the money는 돈을 원하지만 우리들은 없어도 오케이 오케이. And no pain I don't care and no pain no gain. 이거 마이크로 하고 있는 복음의 게임. 죄의 체인에 묶여있던 그분의 매일의 삶 속에 그분 나의 매일 죄인일 수밖에 없던 우리 살리셨어. 오늘 사단 새끼들은 모두 다 뒤졌어. 첫 번째 곡 So What 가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켓입니다. 반갑습니다. Yeah! Yeah! 모두 소리 질러! Yeah! Yeah! Uh, uh.
참 감사하게도 요즘에 힙합을 좀 많이 들어요, 사람들이. 또 교회 내에서도 예전보다 좀, 예전에는 밴드조차도 환영을 못 받는 시대인데 좀 많이 열린 것 같아서 좀 다행이란, 다행이란 생각이 들고요. 장르적으로 좀 친근하게 더 다가갈 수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그 하나님에 관한 이 묘사들을 좀 디테일하고 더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어서 참 좋은데,
내가 만약 돌아가지 못했다면 나의 삶을 맞춰내게 시작을 비겨나는 불의 같이 yeah. 내가 만약 믿음을 갖지 못했다면 나의 삶을 마치 믿음의 세계 비겨나는 불의 같이. 아직은 약한 믿음의 고백을 내보내 떡배 믿음의 깼다 하늘을 향해 아멘으로 함께 나아가리. 이제는 약한 믿음의 고백을 내보내 덕배 믿음의 결단 하늘을 향해 노래로서 함께 나아가리. 우리는 클럽보다 교회가 더 좋아. Show me the money 너 없어도 돼. 사실 디스하는 거 아니야. 그냥 난 찬양하는 게 좋아. So what? 이자 Amen Amen. 어, 어, 모두 다 날 따라 노래 불러. So what? Yeah, Jesus. Amen. 어, 어, 어. 나를 보면 사람들이 하나같이 호 하늘 위로 것만 보고 가니 가니요. 보이는 게 전부라고 생각은 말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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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포크쇼라는 씨씨엠 힙합 페스티벌이 가능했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의 목적으로 모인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복음의 메시지를 랩과 춤으로 전하자라는 효과적인 접촉점을 찾았을 때 혼자 하는 것보다 팀으로 함께하면 그 파괴력이 훨씬 커진다는 것을 이들은 알았던 것이죠.
このような動きや活動をこの韓国でしてますっていうことを聞かされた時に、あ、私とすごくリンクする、あ、本当にあ似た目標を持っている、夢を持っていらっしゃるなということで、その招きをあもう祈りながらすぐにあじゃあ行きますということでお返事させてもらったのがここに至っているきっかけです。
교회에서 많이 이제 국한되어서 움직이게 되는데 어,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포크라이스 쇼를 할 때는 어, 세상 밖에 나와서 공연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뻗어가는 그런 메시지의 경로가 조금 다른 면에서도 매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정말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저를 낮춰주시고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낮은 마음으로 자기 걸 다 비워내고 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함께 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랑 그 시너지가 훨씬 더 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있다? 또?
아, 메비우스의 띠가 됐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포크쇼를 위해 제이알 엔터테인먼트 식구들과 각자가 출석하는 교회 지인들이 발벗고 나섰고 출연자들도 비신자들을 초청해서 이 공연을 함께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밑끝도 전도팀이 홍보지를 나눠주며 이 사역에 동참했습니다.
혹시 기독교 아니시면 무료로 입장할 수 있거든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힙합 좋아하세요?
저희 오늘 힙합 공연 있는데.
저희 공연 안 보고 집에 가요.
네.
아, 이 힙합 싫어요.
<laughs> 교회 안 다니시면 공짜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바로 저기 프리즘홀 지하에서 공연하고 있는 건데 네.
혹시 주시면 안 돼요?
혹시 교회 다니세요? 아니요. 안 다니시죠? 그러면 공짜니까 그냥 들어가서 공연 보시다 가세요.
네.
포크쇼 힙합 전도 현장에는 주목할 만한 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팀으로 전도한다는 겁니다. 경영학에서는 흔히들 팀이란 단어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T는 together, E는 everyone, A는 accomplices, M은 more. 그러니까 모든 구성원이 다 함께 더 나은 목표를 성취하는 걸 말하는 거죠. 팀으로 일하게 되면 혼자 일하는 것보다 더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먼저 더 많은 소스, 아이디어, 에너지 창출이 가능하고요. 장점은 극대화되고 단점을 개선하는 게 더 쉬워집니다. 또 목적 달성과 문제 해결을 위해 폭넓은 접근도 가능하고요. 책임과 이득도 공유될 수 있죠. 서로 목표 도달을 응원하거나 비전 현실화를 위한 동기부여를 하기에도 더 좋고요. 마지막으로 팀으로 일하게 되면 여러 부분에 있어서 시너지 효과가 커지게 됩니다.
할렐루야! Okay. We know what we. That's right. Amen. Amen.
Man, B-boy routine. Hey, Pump and rock. Woo! Yeah. Hip hop big girl. Let's move it, let's move it, let's move it to the move it. Let's move it, let's move it, let's move it to the move it. Let's move it, let's move it, let's move it to the move it. Hip hop B-boy crew. Hallelujah.
혼자서 수술하는 의사는 없습니다. 혼자서 전쟁을 치르는 군인도 없고요. 성경에서도 팀으로 사역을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동행하셨고요. 제자들도 성령 안에서 함께 사역을 했습니다. 그럼 교회는요? 교회 역시 팀으로 세워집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えー、僕は日本でめちゃめちゃいろんなものを探してました。
저는 일본에서 여러 가지를 찾고 있었어요.
えー、最初はお金をめっちゃ探してました。
처음에는 돈을 찾았습니다.
えー、本当にいろんな地位を famous 探してました。
어, 여러 그 지위, 권력 이런 것들을 처음에는 찾았어요.
音楽で成功することを探してました。
음악으로 성공하는 것도 찾고 있었어요.
どんどんどんどん時間費やして探していったんです。
정말 시간을 할애해서 그렇게 찾고 있었어요.
でもある日、私は一つの本に出会ったんです。
근데 어떤 날 어떤 책을 제가 만나게 됐습니다.
その名前は聖書っていう本でした。
그 책은 성경이라고 하는 책이에요.
えー、It's Bible, you know what I'm saying?
<laughs>
えー、そう、その中に真実の愛、
그 안에 그 진실한 사랑, 순수한 사랑,
純粋な愛、ひゃくパーセントの愛っていうのは
백 퍼센트라는 사랑이라는,
Jesus を通してでしか受け取れないって知りました。皆さん、この中でも何かを探している treasure hunter いるかもしれない。
어, 여기 혹시 그런 저처럼 뭘 찾고 있는 그런 treasure나 어떤 그런 헌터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でも一つ勧めさせてください。
그렇지만, 어, 이거를 추천해 주세요.
あなたが一番探すべきその宝物は
그 당신이 찾고 있는 그 보물이라는 것은
Jesus という愛です。
사랑, Jesus라는 그 사랑입니다.
アメン。
아멘.
I'm really unstoppable. 今明日がどうよりどんより空でも味中を気張らず抜ける行く街中を逃げず歩ける横目に赤と恥ずかし懐かし担いだ片棒時期に集まりその時語ろう。よく話してたってみんなで上がろう。今は譲って変われるからさ渡ろう。俺たちが嘘偽りだと教わって育った結果戸惑うってのもわかる。しょうがねえけど待とう。終わりは変わらずに言うありがとう。行かれたと言われてもやめねえ理由みんなで探し求めてたかの自由がここにあります。嘘はなく Hey Hey Come on put your hands up. Put my hands in the air いざ呼ばれた時背向けねえように変わらず歌い続ける。ラララララララごまかすための歯止めセックスドラッグ思考非暴力権力あのね戦いならもとっくに勝利 I'm sorry 井戸の中の不条理はもういい。今は new story この道じゃいかないんだ new story Come on Put my hands in the air いざ呼ばれた時背向けねえように変わらず歌い続けるラララララララ Put my hands in the air お前が選ぶ時に迷わねえように変わらず立ち続けるそこから始まる new story Tell me unstoppable oh, New story その明日は今日その明日は今日だ Let's go You know hey hey My homie My homie その明日は今日 My homie その明日は今日 Yeah 今日 Yeah 今日감사합니다. 이상.
많이 교회에서 들었던 얘기긴 한데 또 이제 일본 사람한테 들으니까 더 새로, 새롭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특별한 얘기는 아닌데 그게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마음에 와닿는 그런 부분도 있었고 제가 잘 모르는 게 많아서 어, 그냥 듣, 듣고 솔직히 막 이렇게 많이 알아듣지는 잘 못했거든요.
비트가 빠르지만 이렇게 뭔가 가사 들으면서 눈물이 흘릴 정도로 감동적이었던 부분은 네, 먼저 가지 말라는 래퍼의 그 말이 마음에 제일 와, 와닿더라고요. 주님, 주님 붙잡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대중가요로만 알았는데 그 가사를 약간 씨씨엠으로 해가지고 들으니까 처음에 좀 이상했거든요. 근데 계속 듣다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분들이 노래를 하시면서 그 가사에 있고 자기들이 어떻게 통해서 하나님을 저 면접했다 막 이런 내용이었기 때문에 음, 어, 한번 교회를 다녀봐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본 힙합 전도 현장 For Christ Show는 청년들과의 접촉점을 잘 활용해서 그들을 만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의 언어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관계를 쌓는 것의 첫 걸음은 바로 접촉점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가갈 때 팀을 이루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나 혼자보다 우리가 더 다양한 방법으로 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어떤 접촉점으로 어떤 팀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까?
남을 디스하고 괴롭히고 욕하고 나쁜 나쁜 말하고 하는 그런 힙합이라는 도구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면 정말 좋은 도구로 사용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말하는 이제 협력해서 선을 이루라는 그런 뭐 말씀이 있는데 사실 잘 몰랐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뭐지 하고 했는데 이런 걸 통해서 조금이나마 더 깨닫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 안에 복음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한 연합, 연합의 그 파급력은 저희가 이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아이들에게 또 청년들에게 청소년들에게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이 계속적으로 이 연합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한 사람 한 팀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하실 때 이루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람들이 많이 깨닫고 더 많은 사람들이 자기 거 내려놓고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계기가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홍대가 아니라 부산이다! 세 명으로 시작했던 개나소나 콰이어가 이십 명, 오십 명, 팔십 명으로 늘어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것이 하나의 무브먼트로 발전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홍대에서 전도하던 청년들이 여름에 가장 청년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찾아보니까 바로 부산! 하나님이 가라고 명하셨기에, 거기에 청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의 전도는 홍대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기에 이박 삼일간 펼쳐지는 부산 불꽃 전도가 세 편에 이어서 방송됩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기대 억수 많이 해도 된다.